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현의FM 와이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도 격투기 리뷰를 할 것인데, 자, 오늘은 무슨 주제를 할 것이냐, 바로 한 달 뒤에 열리는 1월 22일이죠. UFC 270, 바로 은가누 대 시릴가네 헤비급 타이틀전입니다. 원래 은가누 대 데릭 루이스가 통합 타이틀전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은가누 매니저가 데이나 화이트랑 좀 불화가 있었죠. 무슨 소통이 안 되는지. 그래가지고 은가누는 제쳐두고 시릴가네를 루이스랑 붙여서 잠정 타이틀전을 붙이게 했죠. 은가누는 부상도 아니었고 무슨 뭐 코로나 걸린 것도 아니었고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갑자기 잠정 타이틀전으로 바뀌어서 지금 잠정 챔피언이 됐죠, 시릴가네. 이 두 선수의 오늘 경기의 감점 포인트와 그리고 경기 예상 결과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릴가네 선수부터 알아보자면 지금 요즘 굉장히 핫하죠. 바로 무패 파이터. 정말 핫하죠. 24살 때 늦게 무에타이를 배우기 시작했죠. 그전에는 뭐 판매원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친구의 권유로 무에타이를 배우기 시작했다가 무에타이 그리고 무패 파이터였죠. 거의 13승 0패에서 프랑스를 제패했죠. WBC 무에타이 챔피언도 이겼던 경험이 있고요. 정말 굉장히 핫합니다. 이 무에타이 그전에는 운동 경험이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 무에타이를 배우자마자 일취월장으로 승리해서 무에타이 챔피언까지 꺾었고 정말 대단한 선수죠. 네. 그리고 1년 만에 MMA 데뷔해서 거의 UFC에 빠르게 최단 기간으로 거의 진출하게 됐죠. 타단체에서 3승 0패를 기록하고 UFC랑 계약하게 되는데 거의 최단 기간으로 지금 잠정 챔피언까지 오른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 이런 타고난 이 선수는 진짜 타고났다 밖에 설명을 못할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게 쉽지가 않은데. 예. 그리고 이 선수는 지금 거의 뭐 4KO 3 서브미션이죠. KO도 잘 시키고 submission 승도 매우 뛰어난데 heel hook 밑에서 다리를 잡고 그 거는 submission 기술, 이것도 기술을 잘하고 있고 정말 핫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 자, 이 선수를 오늘 이 선수랑 은가누를 리뷰할 건데, 지금 이 선수는 은가누랑은 키가 거의 똑같죠. 193cm로. 근데 다리 reach가 좀 짧습니다. 다리 reach가 은가누보다 7cm 작고, 그리고 몸무게도 은가누 선수보다 조금 덜 나가는 편입니다. 조금 덜 나가는 편이고, 리치도 은가누 선수에 비해 한 5cm 가량 좀 짧죠. 좀 짧은 편인데, 짧은 편이지만 그 다음에 하지만 킥을 매우 잘 차기 때문에 은가누 선수가 이번 경기에 매우 고전할 것이라고 저는 예상됩니다. 왜냐, 시릴 가네 선수는 킥을 매우 잘 차죠. 프론트 킥이라든지 로우 킥이라든지 미들 킥이라든지 헤비급 선수에 어울리지 않는 움직임을 지금 시릴 가네 선수는 가지고 있죠. 이 킥으로 은가누를 공략할 것 같은데 저는 매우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챔피언 은가누를 보자면 이 선수는 별명이 프레데터죠. 그 영화 프레데터에 나오는 정말 괴물입니다. 정창성 선수가 실제로 봤을 때 발이 매우 크고 진짜 괴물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매우 대단한 선수이고 거의 이 선수는 모든 경기를 1라운드에 KO로 거의 이겼죠. 네, 진짜 펀치력이 세죠. 역대 UFC 선수 중에서 아마 펀치력이 제일 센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펀치력이 강한 선수는 없었는데 이 선수의 전적은 거의 16승 3패죠. 16승 중에 거의 판정을 이긴 경기가 단 한 경기도 없죠. 거의 다 12KO, 4서브미션이죠. 모든 경기를 피니시 시켰다는 겁니다. 이긴 경기에서. 그리고 이 선수는 진짜 submission도 대단한 게 다른 선수는 걸려고 하는데 이 선수는 그냥 힘으로 뽑아내서 팔을 확 거의 armbar나 거의 이렇게 기브락 이런 기술을 걸고 굉장히 강합니다. 이 선수는 진짜. 이런 선수는 역대 보질 못했죠. 저희 중학교 때 역사에서. 진짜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힘이 매우 강해서 누가 submission 걸려고 하면 확 뽑아버리죠. 그리고 은가누 선수가 거의 패배도 거의 판정패 3패밖에 없죠. 네, 초창기에 패배하고 미오치치와의 1차전에서 그때 레슬링이 좀 약해서 진 거하고, 그때 그 다음 경기에 연속으로 데릭 루이스 전에 좀 기운이 없어가지고 좀 졌고, 그래서 겁먹어가지고 좀 졌고 그랬던 판정패밖에 없는데 submission 패도 없고 KO 패도 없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죠. 제가 자꾸 대단하다 하는데 정말 대단한 선수 맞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는 최근에 5경기에서 모두 2라운드 안에 KO를 끝냈죠. 그 중에 4경기는 1라운드에 거의 1분 안에 끝냈습니다. 진짜 1라운드 1분을 넘기지 않고 전부 다 KO로 이겨버렸죠. 그 중에 뭐 약한 선수가 있나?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약한 선수 이긴 적이 없고, 바로 전 챔피언인, 전 헤비급 챔피언 출신인 주니어 도스 산토스나 뭐 케인 벨라스케즈나 그 다음에 커티스 블레이즈라는 아주 레슬링 잘하는 헤비급 선수인데 이 선수는 은가누한테만 두 번이나 졌죠. 전부 다 KO로. 와, 이 선수 은가누는 아니었으면 한 번쯤 챔피언 들을 만한 선수인데 은가누한테 결국 막혔죠. 진짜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 다음에 그나마 2라운드 간 것도 1분 안에 또 끝냈죠. 바로 미오치치와 2차전. 전 이 경기가 보면서 미오치치가 매우 걱정이 됐습니다. 솔직히 정말 죽지 않을까. 와, 진짜 2차전은 좀 mismatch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은가누 선수가 압도적으로 이긴 경기죠. 1차전 때는 레슬링 먹혔지만 2차전 때는 많이 보완을 해서 이제 레슬링 약점이 아니게 됐습니다. 더욱 무서운 괴물이 된 선수죠. 정말 와, 이런 선수, 헤비급 선수 처음입니다. 자, 이 선수, 은가누 선수의 장점은 바로 KO 파워죠. 누가 뭐라 해도 KO 파워입니다. 역대 UFC 선수 중에 펀치력이 제일 세고 모든 경기를 그냥 KO로 이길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선수입니다. 28살 때부터 거의 노가다를 시작했는데, 아니다, 28살 때부터가 노가다가 아니고 거의 그때까지 노가다 한 선수인데 카메룬에서요. 아프리카 카메룬 출생지. 굉장히 종합격투기 선수 돼가지고 일취월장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진짜 단점이라 하자면 레슬링 방어인데, 근데 이것도 미오치치전에서 1차전 때 좀 약점이었지, 이제는 레슬링도 거의 완벽하다는 걸 보여주죠. 2차전 때 거의 모든 takedown 거의 막아냈죠. 디펜스도 이제 매우 뛰어났고, 또 다른 단점은 그 주니어 도스 산토스전 때 봤던 로우 킥인데, 그때 은가누가 한번 킥을 맞고 좀 휘청거리면서 조금 쓰러지긴 했죠. 과연 시릴가네 선수가 이 킥을 사용해서 무너뜨릴 것인지 이것도 매우 궁금해집니다. 시릴가네 선수의 장점은 헤비급에 어울리지 않는 움직임과 다양한 킥 공격이죠. 역대 헤비급 선수 중 이런 테크니션 헤비급 파이터는 없었죠. 헤비급 선수에 어울리지 않는 몸놀림과 그리고 빠른 킥, 여러가지 킥 종류, 그리고 정말 테크니션합니다. 보통 헤비급 선수는 좀 느린데 이 선수는 느리지 않고 매우 빠르게 움직이고 헤비급 선수 치고요. 굉장한 여러가지 활발한 공격을 날리죠. 엘보도 날려서 KO 시킬 정도로 굉장한 핫한 진짜 거의 헤비급 버전의 존 존스라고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나중에 존 존스 선수가 헤비급 올라와서요, 시릴가네 선수랑 붙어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이 선수의 장점은 submission 승이 3승인데 하체 관절기 기술이나 그런 기술이 뛰어나죠. 힐 훅이라든지 굉장한 submission 실력을 가지고 있죠. MMA에 데뷔한 지도 얼마 안 되는데 굉장합니다. 단점은 킥 공격할 때 좀 안면이 열리는 경향이 있죠. 이게 킥 차는 선수들의 단점인데 안면이 열리는 순간순간 잽이라든가 훅이라든가 펀치가 들어오면 KO 맞고 쓰러지는데, 그나마 이것도 워낙 시릴가네 선수가 타격 디펜스가 뛰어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상대가 은가누라서 조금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은가누라면 그냥 밀고 들어가서 바로 펀치로 KO 시킬 수도 있죠. 예. 이 첫 번째 경기 관전 포인트는 시릴가네 선수의 킥 공격이 통할 것인가 좀 있습니다. 거의 시릴가네 선수는 모든 경기에서 거의 킥으로 재미를 많이 봤죠. 프론트 킥을 쓰고 미드 킥도 쓰고 로우 킥도 쓰면서 굉장한 다양한 변칙적인 킥 공격으로 경기에서 많이 재미를 봤습니다. 근데 이번 경기에서 그 은가누 선수와의 거리를 좀 넓히고 과연 킥 공격을 차서 은가누를 넘어뜨릴 것인가, 넘어뜨릴 수 있을 것인가도 그것도 눈여겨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은가누 선수는 절대 뒤로 빼는 스타일이 아니죠. 무조건 전진해서 KO 시킨 스타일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과연 시릴가네 선수가 무패를 계속 기록할 것인가. 그리고 은가누 선수는 아직까지 판정패밖에 없죠. 총 3패 중에 판정패밖에 없는데 과연 새로운 KO 패배나 submission 패배가 생길 것인가. 이것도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시릴가네 선수는 아직 무에타이 대회에서도 진 적이 없고 지금 종합격투기 내에서도 한 번도 진 적이 없고 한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네. 과연 무패 기록이 깨지며 은가누가 다시 스틸 하면서 챔피언 유지할 것인가, 이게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 은가누 선수는 무패 파이터를 한 명 꺾은 적이 있죠. 로젠스트루이크. 이 선수는 은가누랑 붙기 전에 무패 파이터였죠. 근데 거의 한 30초도 안 돼서 밀고 들어가서 로젠스트루이크 선수는 하면서 쓰러졌죠. 그렇게 막 KO, 케이지에서. 진짜 그 심판이 빨리 안 나왔으면 진짜 죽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각하게 봤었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은가누가 펀치를 이길 것인가.
거의 시릴가네 선수가 킥거리를 과연 유지하고 킥을 계속 찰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은가누가 계속 밀고 들어가서 펀치로 계속 팍 한다든지, 그러면 시릴가네 선수 뻗게 되겠죠. 솔직히 은가누 선수 펀치 한 대만 제대로 맞아도 모든 선수는 KO 당할 수밖에 없죠. 오브레임 선수도 왼쪽 탁 맞고 거의 진짜 뒤로 넘어가듯이 그때 쓰러진 적이 있죠. 이게 시릴가네 선수가 킥으로 자꾸 거리를 벌려야 되는데 킥으로 벌리지 못한다면 아마 저는 KO 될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클린치에서도 맞붙겠지만 은가누 선수도 힘이 장난이 아니죠. 은가누 선수는 팔을 뽑아버리는 그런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클린치에서 뭐 엘보를 날리면 가네 선수가 좀 괜찮겠지만 그 외적인 그냥 클린치하거나 그 외적인 상황에서는 저는 가네 선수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네. 원래 네. 그리고 이 두 선수가 재밌는 점이 원래 같은 좀 짧은 기간이었지만 같은 teammate였죠. 둘은 프랑스에서 그 팀 팩토리라는 같은 팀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은가누 선수가 그 팀의 메인 코치랑 좀 불화가 있는 바람에 나가버렸는데 미오치치 1차전 경기 끝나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같이 훈련은 안 하고 있죠. 근데 시릴가네 선수 말로는 우리는 그냥 스파링 몇 번 한 사이고 별로 대화도 안 해봤고 그렇게 친한 선수는 아니었다. 그냥 스파링 한 몇 번 한 게 다다. 그냥 그게 그렇게 말했죠. 시릴가네 선수. 은가누 선수도 뭐 아무 말 없는 거 보니까 동의하듯이 동의하고 있고, 그렇게 둘은 한때 뭐 짧은 기간이었지만 teammate로서 과연 스파링에서 둘의 약점을 알지 궁금합니다. 예. 스파링 영상을 보면 시릴가네 선수가 어느 정도 뭐 헤드 킥이라든지 킥을 좀 날리긴 하는데 스파링은 스파링일 뿐이고 실전 경기에서는 다르죠. 네. 스파링에서 아무리 이기더라도 실제 경기에서 맞고 KO 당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관전 포인트를 얘기를 다 했는데, 저는 결국 최종 승리는 저는 그래도 새로운 신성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시릴가네 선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이 선수가 submission도 잘하기 때문에 하체 관절기를 노려서 충분히 은가누를 submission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클린치 상황에서 갑자기 하체 관절기 공격을 한다던가, 물론 쉽지 않겠지만요. 그 상황이라면 저는 시릴가네 선수가 이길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킥 공격이 있기 때문에 계속 로우 킥을 두드린다든지 oblique kick이라든지 프론트 킥을 하면 은가누 선수도 부담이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시릴가네 선수의 한 표를 걸어봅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좀 애매한데 거의 6대4로 시릴가네 선수의 저는 승리를 예상합니다. 그리고 은가누 선수, 근데 은가누 선수의 펀치력이 매우 세서 한 대 맞으면 시릴가네 선수는 그날로 나 잔다! 그렇게 가는 거겠죠. 네. 근데 시릴가네 선수의 약점은 한방 파워는 없죠. 솔직히 은가누 선수만큼 한방 파워라든가 헤비급 선수 치고는 KO 파워가 좀 약하죠. 그래서 만약에 그리고 장기전으로 끌고 가면 시릴가네 선수가 유리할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한 짧게 끝나면 은가누 선수가 펀치로 이길 것 같고 좀 장기적으로 가면 시릴가네 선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그래서 저는 시릴가네 선수가 저는 submission 승리를 <laughs> 예상하겠습니다. 뭐 몇 라운드 submission 이길지 모르겠지만 한 2라운드, 3라운드? 3라운드 submission 승리를 저는 예상하겠습니다. 솔직히 은가누 선수가 제 생각에서는 펀치로 KO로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가네 선수가 3라운드 submission 승으로 새로운 신성 챔피언이 탄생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솔직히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생계 유지도 해야 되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